안녕하십니까. 이번 이십이 년 이 차 시험 경북청에 지원해서 최종 합격하게 된 류호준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학원 입학과 동시에 이제 수험 생활을 시작했기 때문에 어, 작년 사월에 이제 학원에 들어와서 올해 팔월 시험에 합격했기 때문에 한 일 년 오 개월 정도 공부를 하였습니다. 학원 표준 생활 일과표를 따라서 하루에 한 열 시간에서 열한 시간 정도 공부를 하였던 것 같습니다. 저 스스로가 어, 주변의 유혹에 굉장히 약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사무정책을 추구하고 있는 올라에듀 학원을 어, 생각을 하였고 이제 최종적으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밖에서 공부를 하다 보면은 도서관이나 독서실을 다니는데 소비되는 시간이 어, 굉장히 많다고 들었는데 기숙학원에 들어가면은 그런 시간을 최대한으로 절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이 기숙학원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올라에듀에서 형사법을 가르치고 계시는 김대진 교수님의 강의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형사법을 처음 접하시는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법률 관련 용어가 나오기 때문에 어, 힘들어 하실 수도 있는데 어, 김대진 교수님은 그러한 부분들을 최대한 쉽고 재밌게 풀어주시면서 설명을 해주시기 때문에 저는 김대진 교수님 강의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경찰학이 가장 어려웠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 이유는 암기해야 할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처음 공부할 때 굉장히 힘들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김재규 교수님이 어, 경찰학은 암기 과목이 아니라 이해를 하는 과목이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 말을 들음과 동시에 이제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하였고, 그러한 접근 방식이 옳았어 가지고 경찰학 점수가 이제 그때부터 상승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은 엄청나게 굉장히 열심히 하였고, 이제 일요일은 저만의 휴식을 하는 날로 설정을 해서 일요일은 이제 공부를 살짝 덜하고 숙면을 더 취하던가 아니면 학원 학생들과 같이 축구를 하는 등 휴식을 하는 시간으로 정해서 공부에 대한 효율성을 증가시켰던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올라에듀 기숙학원에 들어오게 되면은 사무정책 때문에 어, 휴대폰을 사용할 수 없어서 주변의 연락이 끊겨서 이제 주변과 단절되는 것이 가장 힘들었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때 최종 합격한 후 주변에서 축하를 받는 저 자신의 모습을 생각을 하면서 그런 힘들었던 순간들을 버텼던 것 같습니다. 기숙학원 다니면서 이제 술을 못 마시기 때문에 한 입도 되지 못했는데 시험을 합격한 후 친구들하고 같이 술 한잔 하는 게 가장 먼저 하고 싶었습니다.
처음 공부를 시작한 수험생분들에게 응원의 말 전해드리고 싶은데 어, 처음에 공부하면은 누구나 다 이제 이해도 되지 않고 어, 공부하기도 힘든 그런 순간을 누구나 겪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최종 합격한 그 누구도 그 순간을 안 겪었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기 때문에 그 시간을 조금만 참고 버티면은 합격이라는 크나큰 선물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포기하지 않고 공부에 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